네, 안녕하세요. 긍정샘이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미사사 후기를 찍어보려고 하는데 일단은 되게 많이 시켰어요. 그래서 84,900원을 썼고 이렇게 상자가 되게 커요. 일단 뜯어봤는데 이거 처음에 찍었었는데 그 동영상 좀 이상하게 돼가지고 되게 좀 중간에 좀 이상하게 돼가지고 좀 그래서 일단은 좀 다시 찍는 건데 일단 그래도 다시 봉지에 다 담아놨거든요. 일단은 설탕 느낌을 낼 때 쓰는 슈가 파우더 2종, 다용도 풀 파우더하고 모든 주방 세트, 미니어처 레진하고 오목형 그릇 이렇게 샀는데 8만 얼마 들었고, 왜냐면 냉장고 그 세트가 53,000원이에요. 네. 리라쿠마 시간놀이에 비하면 별로 안 비싼 거였는데 일단은 여기 안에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하나씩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냉장고 세트는 미니쿠키님도 시키셨잖아요. 미사사 후기 올리실 때. 그래서 저도 그거 보고 산 거예요. <laughs> 솔직히 말하면. 여기 뽁뽁이 이렇게 돼 있고, 일단은 풀 파우더 4,500원이고 색깔이 두 가지더라고요. 원래 쪼만한 마이 거는 진짜 샐러드 파우더인데 이건 풀 파우더 조경할 때 쓰는 용도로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샐러드 파우더의 용도별로 그렇게 쪼만한 마이크 더 예쁘긴 한데 미사사에서 사는 거니까 그냥 이렇게 샀고, 그리고 이거는 이제 슈가 파우더 2종인데 이거는 일단은 집에 식용 슈가 파우더밖에 없어가지고 이렇게 고운 건 없어요. 그래서 밀가루로 쓸 수도 없고, 이거 설마 진짜 슈가 파우더는 아니겠죠? 네, 냄새가 어디서 나는 향수 냄새인가 했더니 여기서 되게 향수 냄새가 나요. 뭐로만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건 이제 그냥 생모래 같은데 이거 그냥 생모래가 아닌가 봐요. 냄새도 좀 향수 냄새 약간 나네요. 근데 이거 뚜껑이 잘 안 닫히더라고요. 이렇게 했고, 젯소도 샀는데 되게 많아요. 이렇게 이거는 3,600원. 이거는 원래 2,500원이었는데 1,900원으로 파격세일 그런 건가? 그리고 이거는 배추 실리콘 몰드, 최고급 실리콘 몰드고요. 이걸로 완전 떠보고 싶었어요. 김치 만들려고. 이렇게 작은 거, 중간 제일 큰 거. 이렇게 해서 레진으로 만들려고. 그리고 레진 다 떨어져가지고. 근데 조그만한 말 거는 되게 싸잖아요. 그런데 5,500, 똑같은 5,500원인데 이거 훨씬 적은 것 같아요, 양이. 그래도 만족스러워요.
이렇게. 근데 다리가 어이구 이렇게 만들어. 이렇게 되고, 그리고 이거는 이제 오목형 그릇 5종인데 이거 제가 제일 좀 기대를 약간 한 건데 되게 생각보다 작아요, 이게. 일단 5개 하고, 그리고 덤부터 소개해드릴게요. 그러니까 또 소개할 게 있는데 일단 목걸이래요. 근데 저 이거 그냥 새잖아요. 그래가지고 저 그거 알레르기 있을 수도 있어요. 목에 하면 좀 뭐 나고 간지러운 거 빨개지고. 그래서 저도 이거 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는데 안 해봐가지고. 이거 덤 그릇인데 되게 완전 좋은데 이거는 그릇이 좀, 이거 물결 모양 그릇. 물결 모양 그릇이 두 개가 왔네요. 뚝배기. 저 이런 건 줄 알고 시켰는데 완전 슬퍼요. 그라탕 그릇. 근데 투명 그릇은 한 개도 안 왔네요. 이거 그릇? 얘도 그릇. 이거 많이 본 것 같은데. 얘네 세 개는 좀 처음 보는 애들이고 얘도 좀 처음 봐요. 얘는 다 봤는데. 아 진짜 이런 걸 시켰어야 되는데. 아이고. 네. 일단은 그 다음에 냉장고 세트로 가볼게요. 이거 제일 기대했던 냉장고 세트인데 이거를 일단은 커피포트 그런 거고 이거 후드 이거 어떻게 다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거 압력밥솥 있잖아요. 전기밥솥이 아니라 냄비 압력밥솥 이렇게 있고 이게 불량이 왔어요 지금. 아이고, 불량이 왔는데 이게 지금 불량이에요. 여기가 처음부터 띄어져서 왔어요. 이게 택배에서 잘못 배송을, 아니 잘못 해준 건지 처음부터 불량이었는지 너무 흔들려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불량이에요. 여기도 이렇게 다 인쇄도 제대로 안 됐고 이것도 다 떼어져서 아예 부러져서 왔어요. 떼어진 게 아니라 그냥 고칠 수 있는 게 아니라. 그래서 목공풀로 붙여야 될 텐데 이것도 처음에 이렇게 분리돼서 오고 그래서 얘가 오븐이 지금 되게 불량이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아빠한테 말해드리려고요. 잠깐만요. 이게 빠질 줄 몰랐어요. 이거 아무튼 다 잘 열리고 이것도 다 잘 열리고 얘는 가스레인지 이렇게 씻는데 싱크대 있고 팬 있고 그러고 대망의 냉장고인데 냉장고는 따로 자세하게 올릴게요. 이거 이렇게 안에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건 나중에 자세하게 또 올릴게요. 그래서 이때까지 긍정샘의 미사사 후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